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법 심화 강의 바로 우선순위 어법 20 가운데 목적어 공부할 차례입니다. 목적어. 자, 중국어의 주요 어순 가운데 부사어, 관형어, 주어, 또 부사어, 술어, 보어, 관형어, 목적어 이렇게 6대 문장 성분이 골고루 들어간 형태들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목적어의 정의 먼저 살펴볼까요? 다 함께 술어 뒤에 놓여 시작. 술어 뒤에 놓여 동작이나 상태와 관련된 사람, 사물, 시간, 장소, 수량 등을 나타내는 말을 목적어라고 합니다. 자, 목적어의 그 구성 요소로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명사, 대명사, 역시 동사, 형용사 이런 것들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람이나 사물, 시간, 장소, 그리고 수량이 목적어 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엔 목적어를 이루는 구성 성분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짚어보죠. 우리 명사가 주어나 목적어 될 수 있었고 관형어 역시 명사가 관형어 될 수 있었잖아요. 자, 목적어도 역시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가 목적어 들어갈 수 있는데 다 함께 他看书 시작. 한 번 더. 他看书. 그는 책을 봅니다. 他看书고요. 대명사 역시 목적어가 될 수 있습니다. 다 함께 我羡慕你 시작. 네, 我羡慕你 메모하시고 羡慕 할 때 모자는 글씨 잘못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의하세요. 이 모자, 흠모하다 할 때 모자는, 악모하다 할 때 모자는 마음심자가 변해서 이렇게 세로변으로 이렇게 쓰시는 거죠. 네, 羡慕 할 때 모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他看书와 더불어 대명사가 목적어 되는 위치 함께 살펴봤죠? 다시 한번 我羡慕你. 네. 다음은 수사와 수량사인데요. 수사, 수량사. 목적어 자리에 수사, 수량사 들어가는 경우 있죠. 이 문장은 사실 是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돼요. 안 들어가게 되면 1.8가 술어고 들어가면 是이 술어고 1.8가 목적어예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我的身高是1.8.
我的身高是1.8米。
네, 我的身高是1.8米, 1.8가 목적어입니다. 여기까지 세 가지 구성 성분 공부해봤습니다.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대명사, 세 번째 수사 및 수량사가 목적어가 될 수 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동사, 형용사 역시 목적어가 될 수 있는데요. 동사, 예를 들어 打架, 싸우다. 다 함께 打架.打架는 이합동사예요.
喜欢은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지각, 인지, 감각 동사. 좋아하다, 싫어하다, 뭐 혹은 어떤 느끼다, 여기다, 생각하다 이 단어들은 모두 동사나 혹은 구를 목적으로 동반해요. 我知道他常去那儿처럼 我不喜欢打架 이 앞 동사가 喜欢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죠? 다 함께 我不喜欢打架.
我不喜欢打架。
그 밖에도 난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 我喜欢唱歌,我喜欢跳舞. 시작. 我喜欢唱歌,我喜欢跳舞 할 때 喜欢이라는 단어는 동사성 혹은 구의 형태를 목적으로 동반합니다. 지금은 동사가 喜欢에 대한 목적어죠. 我不喜欢打架였어요. 다음 麻烦은 형용사인데요. 성가시다, 귀찮다. 老张从来不嫌麻烦.嫌은 싫어하다 뜻인데 麻烦을 싫어하지 않는다. 성가심을 싫어하지 않는다. 귀찮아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긍정적인 뜻으로 바뀌었어요. 老张从来不嫌麻烦. 시작. 老张从来不嫌麻烦. 이런 문장이 잘 안 외워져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회상해 봅시다. 명사, 대명사, 수사, 수량사, 동사, 형용사가 목적어가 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명사가 목적어가 되는 경우 뭐였죠? 他看书. 두 번째, 대명사. 我羡慕你. 세 번째, 수사, 수량사. 我的身高是1.8米. 네, 그 다음 동사가 목적어가 될 때는요. 시작. 我不喜欢打架. 형용사가 목적어가 될 때 老张从来不嫌麻烦. 그래요. 어법 요소들 여러분들 이런 거 정리하는 거 혼자서 공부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책을 보고 하거나 뭐 동영상 강의를 보지 않는 한은 책을 보고 했을 때 이게 좀 너무 쉽다 보니까 그냥 슬쩍 넘어가면 외워지지가 않아요. 수업 시간에 제가 누차 반복하고 있죠? 반복하면서 계속 외워나가는 과정 겪으시고 여러분들이 중작하실 때, 작문하실 때, 그죠? 그 다음에 독해 일부분 틀린 문장 찾을 때도 이러한 요소들을 잘 꼼꼼히 따져보셔야 됩니다. 자, 목적어를 이루는 구성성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순서로 목적어를 이루는 구성성분 중에서 구, 각종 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때 다 함께 他准备考大学.
他准备考大学。
다시 한 번 더. 他准备考大学.
他准备考大学。
네, 그는 준비한다. 뭘? 대학 입시를. 여기서 대학 입시라는 考大学는 동사 구 목적어.
他准备考大学。考大学는 동사구 목적어. 다음 我觉得这件衣服更漂亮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죠? 觉得,想,认为 이러한 인지, 지각, 감각 동사들은 뒤에 구가 목적어로 온다고. 자, 그래서 这件衣服更漂亮이 이 문장에 있어서의 목적어인데요. 이 목적어 또다시 나눠보자면 衣服가 주어, 漂亮이 술어입니다. 주술구 목적어입니다. 한 번 더. 我觉得这件衣服更漂亮. 시작. 我觉得这件衣服更漂亮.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주어, 목적어를 이루는 첫 번째 구성 성분 시작. 명사 언제? 他看书. 두 번째 대명사 我羡慕你. 세 번째 수사수량사 我的身高是1.8米. 네 번째 동사 형용사 我不喜欢打架. 다음 형용사 老张从来不嫌麻烦. 네, 순간 암기력 계속 길러나가세요. 한 번 더. 老张从来不嫌麻烦.从来不嫌麻烦.非常好. 잘하셨고 그 다음에 각종 구의 형태 안 보고 동사구 시작. 他准备考大学. 두 번째 주술구 我觉得这件衣服更漂亮. 그렇죠. 我觉得这件衣服更漂亮까지 해서 각종 구의 형태 보셨어요. 자, 이번에는 목적어가 두 개 들어가 있는 형태인데요. 중국어에서는 주어가 하나, 동사가 두 개 이상의 문장도 있고요. 주어가 두 개, 동사가 두 개 이상의 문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하나, 술어가 하나, 목적어가 두 개인 문장. 이중 목적어 동사 술어문. 문법 용어 그대로 顾名思义 그 글자 그대로 술어는 하나인데 그 술어가 동사고요. 목적어를 두 개 동반한 형태를 이중 목적어라고 해요. 자, 다 함께 이중 목적어.